우리는 늘 완벽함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완벽함이 오히려 우리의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완벽주의는 마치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높은 기준은 우리를 발전시키지만 때로는 첫걸음조차 못되게 만듭니다. 실수를 두려워하고 시작조차 하지 못하게 되죠. 반면 성장 마인드셋은 다릅니다. 실수를 배움의 기회로 보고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징검다리로 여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매일 1%씩 나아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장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아요. 완벽함을 추구하되 그것에 얽매이지 마세요. 당신의 불완전함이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줄 테니까요.